안녕하세요. 저희는 이승남매예요. 오늘은 24일 동안 놀이방에 갇혀 있을 거예요. 근데 우리 둘만 하면 심심해. 게스트 예서.
안녕하세요. 저는 승유 오빠 동생 이예서입니다.
사촌, 아니 사촌이 아니라 친구.
친구?
네, 이세훈 친구.
안녕하세요. 김은세입니다.
와!
저는 친구랍니다.
자, 그러면 아이템을 여기에 모으면 돼요.
10살이요, 오빠?
아, 여기다가 모으면 돼.
9살이야?
아이템. 아이템 모으면 돼. 이건 뭐지? 이거 보세요. 귀마개. 여기에 모아져 있네요. 이런 걸 모으면 된다는 뜻인가 봐요. 이런 거 모아. 이런 종이 쓰레기도 있네요. 이것도 나중에 필요할지 몰라요. 종이
여기 있는 필통이랑 저 좋은 거 없어? 안 돼요.
아니, 여기 좋은 거 없는데. 다 싸구려요.
오빠.
이건 뭐지?
다른 거랑 더 좋은 거 없어?
몰라. RBC 에그라는데요? 이상하다. 예서야, 뭐 적고 있어?
나는 책 적고 있어.
아니, 지금 우리 여기 갇혔는데 여기 와서 너 책을 적는다고?
나도 한번 찍어줘봐.
은세야, 넌 뭐라고 있어?
나 세연이가 보고.
자, 그러면 이제 책도도 심심할 수도 있으니까.
난 한 장밖에 없다.
그거 10초 뒤에는 저기 있는 걸만 사용해야 해. 그러니까 빨리빨리.
이렇게.
알았지? 카운트다운. 10, 9, 8, 7, 6, 5, 4, 3, 2, 1, 6.
그래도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되잖아. 맞지? 난 밖에서 이렇게 뭐 있는지. 어? 아! 10초 만에 갈 수 있습니다.
10초 만에. 1, 2, 3, 4, 5, 6, 7, 8, 8, 9, 빨리 빨리.
아빠는 이것도야.
9, 10. 자, 여기다가 놔둬.
아, 잘못 적었다. 내가.
자, 이제 여기는 여기에 있는 물품만 저거 사용해야 해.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물품으로 우리 여기에다가 방을 꾸미는 거야. 알았지, 얘들아?
어떻게 너무 꼬질꼬질해가 정리부터 해야 돼.
에, 정리는 네가 하든가.
오빠가 해.
괜찮아?
아, 누가 여기 몰랐어?
미안.
나 젖었잖아.
잘 못 움직여.
있었네요. 넘어졌어.
네, 좋겠어요. 아, 물이 있었어요.
근데 화장실은?
화장실은 이따가 네가 알아서 가면 돼.
10초 안에?
어, 10초 안에 갔다 오면.
아니!
아니, 화장실 도착했을 때는 시간 없어.
자,
승리 오빠.
이건.
더 재밌는 거 없냐?
아유, 그럼 네가 가져와.
내가 가져오면.
네가 하고 싶으니까.
그러면 더 재밌는.
도넛 던지기나 해.
어디 어디? 세훈 어디?
여기.
어, 거기 쏟았어? 한번 보자.
어.
물을 쏟았어? 이거 건전지 이거 어디서 샀어?
그냥 있던데.
안 돼, 안 돼. 건전지 이거 다 넣어놔야 돼. 건전지 다 가지고 와.
오빠,
내가 여기
내가 또
이거 어디서 샀어?
있어요. 건전지를
안 돼, 이거 있어야 돼.
건전지.
건전지 다 가지고 와.
냄.
이거 어떻게 했어?
24시간 생존하라고 했는데.
스피너 세 장.
아니,
어떤 스피너? 그림? 세원아, 이거 승리 스피너 좀 찾아줘.
이게 뭐야? 스피너?
이 스피너 말고 내가 만든 스피너.
아.
분명 여기 안에 놔뒀는데 어디 있냐고.
네. 알았어. 네가 잘 챙겨.
세훈아.
자, 알았어, 알았어.
아니, 저기 안에 놔두고 안
이거하고 비슷한 스피너를 찾은 분은 얘기해 주세요.
세훈아, 잠깐만. 세훈아, 그러면 이렇게 하면 되잖아. 이런 속담이 있었어. 짜증낼 거면 짜증낼 경우 좀 참아봐야 되는 거 아닐까?
참았어, 아까 전부터. 어디 있죠? 자.
하는 사람이 지는 거다 아마. 오빠, 와, 오빠 도넛이다.
아, 도넛이야?
도넛.
야야.
나 줘.
우리 스피너만 찾으면 탈출할 수 있어.
도넛.
스피너만
건전지 가지고 와. 건전지 여기서 무조건 찾아 하는 거 가져온다.
찾으면 탈출할 수 있어. 어이, 뭐야?
오빠, 도넛 줘.
아, 아, 은세가 잡았어.
오빠 이거 한번 봐봐.
알았어.
너는 누구냐? 라고 한 줄 알았냐?
뭐야?
하! 안 나온대요. 아! 못 잡았다. 다시 해. 불공평하잖아. 빨리 빨리. 가만 안 둔다. 안 돼. 내가 가만 안 둬. 뭐가 하는 거냐?
이거 뭐야?
아우 어디 있어?
도넛.
나한테 잘 줘.
헛! 저기 있어.
뭐야?
아니, 핸드폰 때문에.
오빠 그냥 놔둬 거기.
아니, 너 찍어줘야지. O, L, E. 자, 그러면 저기 있어요. 그럼 헛! 저기! 은세가 돼.
은세가 사라졌대. 에?
은세야, 거기서 봐.
에? 응? 응?
아니, 은세야, 응, 거기서 찍어.
오빠 나 잠깐 찍어봐.
어딨어? 은세야, 왜?
응? 오빠 이렇게 들어봐.
응?
응?
와씨, 깜짝이야.
응?
그럼
오빠 저거 받아봐. 저거 찾아봐.
잠시만, 잠시만. 그럼 채널 고정.
얘들아, 나 손으로 찍었어. 다음에
아, 네. 그 다음엔 자, 스피너만 찾으면 테스트를 할 수 있어요. 예, 깜짝이야.
여기 위에 뭐가 있는 것 같아.
스피너 찾는데 10분은 걸리겠는데?
오빠 나와 같이 겨루자.
아니, 왜? 지금 겨룰 시간 없어요.
응? 응?
밖에 있는 거 아니야?
응?
밖에 있는 거 같은데?
빨리 도넛이나 찾아야 돼. 도넛이 열쇠라고.
도넛? 도넛 여기 있다.
찾았다. 빨리 빨리 가자.
아니, 지금까지 도넛 가지고 잘 놀아왔으면서 왜 도넛을 찾아? 응, 바잉? 탈출 성공.
예.
참.
예.
근데 뭐 있어? 엄마를 크게 혼내야지.
뭐야?
뭐해?
여긴 어디지? 뭐야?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여긴 어디지?
예상이 자고 있어. 그러니까 우리 집도 바로 그래.
다른 데 가라. 이거나 줘.
열받아서 내가 막 지저분 잡으니까
여기는?
어. 엥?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은채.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
안녕.